여러분들 안녕 못하시죠? 어젯밤 10시 30분경 너무나 황당한 일을 겪어서 정말 몇십 년 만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네요. 그런데 이건 정말 하늘이 주신 기회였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멘탈 흔들리지 말고 내려오면 매집해라. 이렇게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다만 거래소가 일시적으로 정지가 되면서 매수를 하지 못한 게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도 저의 영상을 봐오셨던 분이라면 당연히 100% 확신을 가지고 멘탈을 잘 부여잡았으리라 믿습니다. Good job! 리플의 대폭발은 예정되어 있다. 이제 리플 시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요, 비상계엄으로 인한 crypto 시장 상황에 대해서 모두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SEC 의장이 드디어 임명이 됐다고 하는데 어떤 인물이 됐는지와 함께 리플의 상승 모멘텀까지 모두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리플을 통해 100억 부자가 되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들 모두 준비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되고요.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리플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의 영상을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서로 리플로 단합하자는 의미에서 작은 이벤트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문자 참여 이벤트입니다. 리플이 4,000원을 돌파할 것이다, 아니면 못할 것이다. 제 번호로 문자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당연히 맞추신 분께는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선물도 드릴 예정이에요. 4,000원 돌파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숫자 1번, 아니다 4,000원 돌파는 힘들다 하시는 분은 숫자 2번, 이렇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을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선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플의 상승을 기원하는 리플 로고가 이쁘게 새겨진 리플 수건이에요. 색깔은 흰색과 회색이 있는데 이렇게 랜덤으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절대 싸구려 수건 아니고요. 호텔에서 쓰는 고급진 수건이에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선물도 꼭 받아가실 수 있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길 바랄게요. 리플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제 정말 황당한 일이 있었죠. 어젯밤 10시 30분경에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갑자기 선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2시간 30분 뒤에 국회에서 비상계엄 요구 결의안 본회의에서 가결이 됐죠. 여야 국회의원 190명 만장일치로 동의를 했어요. 이번 사태로 인해서 원달러 환율이 비상계엄 선포로 1440원까지 올랐다가 비상계엄 요구 결의안이 가결이 되자마자 다시 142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리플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길게 아래꼬리 나온 거 보이시죠? 이걸 5분봉으로 좀 봐보시면요. 이게 몇 분도 되지 않아서 이렇게 순식간에 리플이 마이너스 50%까지 폭락이 나왔습니다. 국내 대부분의 코인들이 폭락이 다 나왔어요. 일시적으로 crypto 시장과 환율 시장이 크게 휘청거렸습니다. 그런데 얼마 안 가서 이렇게 바로 회복을 해버리죠. 다시 일봉 기준으로 봐도 이렇게 아래꼬리 쭉 달아주면서 다시 금세 이렇게 회복한 게 딱 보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리플의 내재 가치에는 큰 변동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번 이슈는 리플의 본질적인 가치에 단 1%도 영향을 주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재명 윤 대통령 계엄 해제 선언까지 국회를 지킬 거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제 윤 대통령의 계엄 해제 발표만이 남아있을 뿐이죠. 다시 정리를 해보면 어젯밤 10시 30분경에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를 이렇게 발표합니다. 그러자마자 이제 김프가 마이너스 2.6% 그리고 환율이 1417원까지 돌파를 해요. 그리고 결국에는 김프가 마이너스 32.4%까지 기록을 했고 선물들은 모두 다 강제 청산이 돼버립니다. 그러면서 리플을 포함해서 주요 코인들이 모두 다 급락을 하게 되죠. 그리고 폴리마켓에서는 벌써 윤 대통령이 연내 물러날 가능성이 44%나 된다고 이런 예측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이미 이번 해프닝은 벌써 지나갔습니다. 자, 다시 흔들릴 가능성도 앞으로는 있겠죠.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빠지면 무조건 기회입니다. 여유 자금이 없으면 그냥 홀딩 하시고요. 자, 왜냐? 리플의 내재 가치에는 단 1%도 영향이 없기 때문이에요. 정말 정치에 대해서 언급을 피하고 싶었는데 너무 황당한 일이라 정말 안 할 수가 없었네요. 자, 그런데 이번 사태에서 정말 특이한 사항이 하나 보였습니다. 자, 윤석열 정부 계엄 선포 이후에 업비트로 1.63억 USDT가 유입이 됐다라고 그래요. 그리고 단 몇십 분 만에 회복이 됐죠. 이것만 봐도 이번 폭락이 정말 엄청난 기회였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려오면 매집의 기회다. 자, 자금이 없으면 그냥 홀딩 아셨죠? 앞으로 다가올 리플의 상승 모멘텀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았다라는 거 이번 기회에 꼭 머릿속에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자, 게리 겐슬러의 사임, 그리고 SEC와의 소송 종결, 그리고 리플 스테이블 코인 출시, IPO 발표와 ETF 승인까지. 자, 이 모든 거 하나하나에 절대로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왜냐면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모든 전세계 기득권이 하나같이 리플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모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미국 SEC 차기 위원장에 친암호화폐 성향의 폴 애킨스가 임명이 됐다라고 그래요. 자, 그랬다라는 건 뭐겠습니까? 리플과 SEC 간의 이 소송이 곧 종료가 될 거라는 거죠. 이건 곧 crypto 시장에 엄청난 상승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당연히 리플 가격도 상승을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리플 ETF 절차를 밟겠죠. 리플의 ETF는 이미 예견된 일이라고 저는 오래전부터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이것도 이미 이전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올해 1월에 그레이스케일 라지캡 펀드에 리플이 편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 승인이 됐죠. 그 이후에 전세계 파생상품 거래소 CME에서 리플의 파생상품을 인덱스에 올려놓습니다. 리플의 ETF를 확신을 한다라는 의미죠. 그리고 2024년 리플 Swell 행사에서 CME 임원이 연설을 통해서 리플 ETF를 위한 데이터 준비는 이미 끝났다, 이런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카나리, 비트와이즈, 21쉐어즈, 위즈덤트리, 여기에서 이미 리플의 ETF를 신청을 해놓은 상태죠. 그리고 암호화폐는 상품이다, 이런 법안이 미국 하원에서는 이미 통과가 된 상황이고 이제 상원만을 남겨두고 있죠. 자, 공화당에서는 이미 행정부, 상원, 하원 모두를 장악했고 그래서 현재 crypto 시장의 흐름과 기조가 완전히 바뀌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번 비상계엄 사태 때 폭락했을 때 잡으신 분들은 정말 잘하신 거고요. 저는 아쉽게도 거래소 접속이 잘 안 돼서 못 잡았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접속을 못해서 못 잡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다음에는 이런 기회가 온다면은 꼭 제가 했던 말 기억을 하셔서 꼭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자, HQLAX 이걸 보시면 여기가 뭐 하는 곳이냐면 repo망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repo라고 아시죠? 자, 초단기 금융거래, 예를 들면은 뭐 RP라고 하죠. 자, 판매 조건부 채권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기준금리는 한국은행이 7일물 RP를 통해서 사고 팔면서 기준금리가 결정이 됩니다. 조금 어렵죠? 그냥 여러분이 집중을 해서 보셔야 할 건 이겁니다. 자, HQLAX의 기관주주를 쭉 보시면요. R3, 자, 기업용 블록체인의 3대장입니다. 그리고 UBS, 이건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스위스 넘버원 금권이고, 그리고 Citi, 여기는 달러의 주인장이에요. 자, 도이치베리체그룹, 그리고 JP모건, BNY 멜론, ING. 자, 이 ING는 네덜란드 거대 금융권, 그리고 CIBC, 자, 이거는 캐나다의 거대 금융권, HSBC, 유럽과 영국의 최대 금융권, 골드만삭스도 보이죠? 역시 달러의 주인장입니다. 그리고 코메츠뱅크, 독일의 거대 금융권이죠. 자, 미국과 유럽의 거대 금권들이 모여서 HQLAX를 만들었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HQLAX의 repo망에 이제 분산원장을 입힐 건데요. 자, 이걸 이해를 하시려면 이제 통화 시스템을 이해를 해야겠죠. 대한민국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자, 기준금리. 자, 한국은행이 금융시장에서 7일물 RP 환매 조건부 채권을 사고 팔고 해서 기준금리를 정한다. 앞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곧 콜금리로 연동이 되는데, 콜금리는 은행들이 3시 반에 문을 닫고 정산을 해봤는데 자금이 부족하다. 그럼 옆에 은행에서 하루만 돈 좀 빌려달라 하고 바로 갚는 거죠. 그래서 하루짜리 콜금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3개월짜리 91물, 그러니까 CP, CD 금리죠. CP는 기업 어음, CD는 무기명 양도 예금증서, 이거 모두 은행이 발행을 합니다. 자, 그리고 1년짜리 통화 안정증권 통안채 금리라고 하죠. 자, 대한민국의 한국은행이 발행을 해서 통화량을 조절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1년, 그리고 3년짜리 국고채, 그러니까 국채금리, 회수채금리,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바로 가계와 기업들에 전달되는 대출금리로 연동을 하게 되죠. 이게 바로 예대금리와 연동이 되고요. 결국 이거는 또 기준금리와 서로 연동이 되면서 시장의 통화 시스템을 구성해 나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repo는 뭐다? 초단기 금융시장, 그러니까 바로 이 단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초단기의 단계에서 금융시장에 repo가 입혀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시스템이 바로 HQLAX. 이 시스템을 앞에서 보신 것처럼 이제 달러와 유로의 주인장들이 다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R3가 지금 포함되어 있죠. 자, 이 R3는요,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SBI R3, 그리고 SBI 홀딩스, 그리고 SBI 리플 아시아와 이렇게 연동이 됩니다. 그리고 DTCC, 이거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의 예탁 결제원이죠.
이게 스위프트와 또 연결이 돼요. 그리고 중앙은행의 대빵 국제결제은행 BIS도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XDC와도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그 밑에 ISO 20022와 다시 한 번 더 연결되는 게 보이시나요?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 리플 관계도를 설명드렸고 이번에 R3 관계도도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이거를 아무 의미 없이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자, 리플이 달러와 유로의 주인장들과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 이걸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HQLAX와 푸날리티. 근데 여기 푸날리티는 이제 유틸리티 자체 토큰을 발행하는 회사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 아다라는 소프트웨어를 공급하는 업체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첫 번째 국경 간 결제 테스트를 완료를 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근데 푸날리티는 제가 국제결제은행 BIS 일원들을 쭉 설명할 때 한번 언급을 영상에서 했었어요. 자, 이렇게 BIS를 통해서 푸날리티는 리플과 스위프트가 다 함께 공존을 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국경 간 결제 시스템에 있어서는 리플이 안 끼는 곳이 없어요. 거기다 전세계 금융권 대장들이 새로운 통화 시스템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중심에 리플의 실시간 송금 기술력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앞에 어려운 내용 다 잊으셔도 좋아요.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앞으로 리플이 모든 경제활동에서 이동하는 이런 통화들을 모두 관리하게 될 것이다. 이거 하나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가치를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의 리플 가격은 정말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제 말도 안 되는 이런 해프닝으로 이렇게 쫙 밑꼬리 달다가 다시 금세 회복을 했습니다. 자, 업비트 지표를 그대로 적용한 트레이딩 뷰로 좀 크게 확대해서 볼게요. 제가 분명히 이전 영상에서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흥분하지 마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분명 또 흔드는 구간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렸단 말이에요. 불과 하루 전 영상을 좀 보시면
이런 상황에서 지금 흥분을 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목표가는 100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거기까지 가져가려면 리플의 가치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 항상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지금 가격 리플의 가치를 생각을 한다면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예요. 여기서 또 흔드는 구간 나오겠죠. 이때 멘탈이 흔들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분명 또 흔드는 구간 나올 거라고 이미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좀 세게 나왔죠. 자, 정말 많은 분들 잠을 이루지 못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도 어제 잠을 못 잤습니다. 그런데 리플의 가치를 확신하셨던 분들이라면 멘탈이 전혀 흔들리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AI에서 잡아주는 이런 매수 신호, 매도 신호에 집중하셔야 된다. 정말 여러 번 알려드렸잖아요. 매수 신호, 매도 신호는 고래들 세력들 유입하는 신호라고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 마지막 매수 신호 이후에 지금 구간에서 매도 신호 안 떴어요. 자, 멘탈이 흔들리는 게 아니라 바로 매수를 하기에 아주 좋은 기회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다라니까요. 자, 이게 매수 기회인 걸 모르셨더라도 적어도 멘탈은 흔들리지 않았겠죠. 자, 이번 해프닝으로 인해서 거래소가 접속이 안 돼서 매수를 못한 게 너무 아쉽기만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들 마찬가지 심정이었겠죠. 그래도 여기서 운 좋게 또 매수가 되신 분들은 정말 잘하신 겁니다. 자, 이제는 왜 제가 AI가 잡아주는 이런 매수 신호, 매도 신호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지 왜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지 모두 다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흔드는 구간은 계속 반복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 신호, 매도 신호에 꼭 집중을 해서 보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이 밑꼬리를 빠르게 회복을 해준 만큼 리플은 큰 악영향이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직 상승의 흐름이 매우 강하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흔들기 구간이 좀 나올 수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런 AI가 잡아주는 신호에 꼭 집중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폭발 상승을 해서 뚜껑이 열리면 이제 위에는 매물대가 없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그렇다라는 건 뚜껑이 열리는 순간 어디까지 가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저는 계속해서 영상에서 목표가를 말씀드렸습니다. 제 목표가는 10년 기준으로 해서 분명히 100만원, 이것도 정말 최소라고 저는 생각해요. 무엇보다 리플은 상승 모멘텀이 너무나 확실하니까 반드시 확신을 가지시고 멘탈 관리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강조드린 이 매수 신호, 매도 신호도 잘 집중하셔서 대응을 잘 하시고, 그리고 남들보다 더 큰 수익을 꼭 쟁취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리플의 대폭발은 이미 100% 정해진 미래라는 걸 절대로 잊으시면 안 돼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모두 신흥부자 1% 안에 들어가셔서 100억 부자의 삶을 꼭 누리시기를 간절히 응원하겠습니다. 자, crypto 시장 초창기에 비트코인 10,000개로 피자 두 판을 주문한 일이 있었죠. 그 당시 이렇게 아무도 관심이 없던 비트코인이 지금은 역대 최고가인 1억 원 이상을 돌파하면서 지금도 비트코인에 10,000원, 아니 5,000원만이라도 좀 넣어둘 걸, 이렇게 후회하고 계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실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너무 늦게 코인을 알아버려서 지금 코인에 투자를 해도 큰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매일 했었죠. 그렇다면 지금 정말로 crypto 시장에 뛰어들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는 걸까요? 코인 투자로 인생 역전, 신분 상승을 노리는 건 정말로 늦은 일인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직 crypto 시장에 투자를 해서 큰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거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지금도 단순히 허황된 꿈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이 방법을 아시게 된다면 말이죠. 자, 이번 미국 대선에서 전 세계 최초로 친암호화폐 대통령의 당선을 알렸죠. 그러면서 지금 crypto 시장의 변동성이 크게 나와주면서 우리가 그동안 그렇게 꿈꿔왔던 역대급 인생 역전의 기회가 바로 우리 코앞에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기회를 잡기 위한 투자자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이런 엄청난 기회를 이렇게 줘도 못 잡는 걸까요? 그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지금같이 변동성이 심한 장 분위기에서는 날고 긴다는 이런 전문적인 트레이더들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기가 어려워서 손실을 보는 상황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저는 이걸 이용해서 지금까지 손실 없이 계속해서 수익들을 챙기고 있습니다. 바로 AI 자동 매매인데요. 사실 여러분께 이 방법을 알려드려도 되나 많이 고민했었어요. 이게 한 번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손실 없이 적은 수익이라도 확실하게 챙기는 방법이라서 이렇게 한 방을 크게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금같이 변동성이 큰 이런 crypto 시장에서는 잃지 않는 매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큰 수익은 아니지만 손실 없이 확실한 수익을 챙겨서 시드를 늘리기에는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자, 전체 시장을 통틀어서 정말 유명한 말이 하나 있죠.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 자, 매수 매도 타이밍을 이렇게 잡는 건요, 공부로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공부를 한다고 해도 최소 2년에서 3년은 걸리는데 우리에게는 그럴 시간이 없잖아요. 자, 거기다가 하루 종일 차트만 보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 건 저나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전문적인 트레이더들조차도 불가능한 일이죠. 자, 그렇다고 무지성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잘못 잡으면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경험을 하게 된다라는 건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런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걸로 전혀 머리 아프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준비한 이 AI 지표로 매수 매도 타이밍 문제점이 모두 해결이 가능하니까요. 이 AI 지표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투자를 해도 손해를 볼 가능성이 엄청 낮아지고 남들한테 이렇게 돈을 맡기는 것보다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AI 지표를 사용해서 승률이 얼마나 나왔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먼저 비트코인부터 보시면요. 초록색 표시가 매수 신호, 빨간색 표시가 매도 신호인데 제가 이 자리에서 AI 지표를 사용했다면 정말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아쉬울 뿐입니다. 그래도 그 이후에 이 AI 지표를 사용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특히 이런 때도 참 좋았지만 최근에 상승 때 AI 지표 덕분에 정말 큰 수익들을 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이렇게 승률이 80% 그리고 수익률 35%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저는 확실하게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자, 이더리움 차트도 한번 봐볼게요. 최근 비트코인이 대상승을 보여주면서 이제 이더리움도 점점 불을 뿜기 시작을 했죠. 이것도 최근 승률이 85% 그리고 수익률은 48%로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챙겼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시바이누 코인을 봐볼게요. 이건 역시 비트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보이게 되면서 최근 밈코인 테마가 엄청난 급등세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그러면서 시바이누의 급등세 또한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거 보시게 되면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정말 표시가 정확하게 잡혀 있는 게 보이시나요? 여기 이 매수 신호 때 이후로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한 이후에 매도 신호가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최근 상승이 나왔을 때 이렇게 승률 63% 그리고 수익률이 40%로 역시 확실하게 수익을 챙기고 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도 좀 보고 가실게요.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에 맞춰서 투자를 하기만 했는데 승률이 무려 90%, 수익률은 50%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리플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을 애먹인 종목인데 저는 수익을 보고 나왔어요. 이렇게 어떤 종목이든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다는 게 그저 놀라울 뿐입니다. 저는 이 AI 지표로 변동성 있는 이런 장세 속에서도 한 달 동안 128%라는 나름 만족스러운 수익을 챙겼습니다. 이게 한 달 수익률로 적게 느껴지시나요? 자, 200만원 기준 연간 수익률로 계산을 하면 1년에 1536% 수익률에 3,072만원의 수익을 보게 되고요. 2년 기준으로는 3,300% 수익률에 6,620만 원의 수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3년 기준을 보시면 7,550% 수익률에 무려 1억 5천만 원의 수익이 쌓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저만 해당되는 이야기라고요? 절대 아닙니다. 이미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도 제가 이 AI 지표를 알려드리고 나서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인정해 주신 걸 보시게 되면 알 수가 있죠. 자, 지금도 계속해서 문자로 수익률을 이렇게 인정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그저 이분들께 어떠한 대가 없이 이렇게 AI 지표 하나만 알려드렸을 뿐인데 저에게 감사하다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인증을 해주시는 걸 보고 너무나 기뻤는데요. 그만큼 어느 누구나 이 AI 지표로 쉽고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게 증명이 된 거죠. 그리고 여러분이 따로 시간 내서 공부를 할 필요가 없이 AI가 알아서 뭐 RSI, 피보나치, 이평선 등 여러 보조 지표들을 이렇게 종합 분석해서 가장 좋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알려주니까요. 그저 여러분은 볼일 보시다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만 확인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분명 어떠한 장 분위기에서도 꾸준한 수익을 챙기셔서 시드를 크게 불려 나가실 수가 있게 되실 거예요. 자, 이렇게 AI 시대에 살고 있는 지금 남들은 모두 AI 지표로 편하게 돈을 버는 이런 세상이 왔는데 나만 AI 지표를 안 쓰고 있다면 총 없이 전쟁터에서 싸우는 것과 같겠죠. 그래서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귀한 구독자, 시청자님 모두 다 같이 많은 돈을 벌자는 이런 기원을 담아서 AI 지표 모두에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단 영상에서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 유료방업자들이 이 AI 지표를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 방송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AI 지표 공유를 핑계로 해서 시청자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을 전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희망하시는 분들 신청에 한해서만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변동성이 심한 이번 불장에서 확실한 수익을 내어줄 수 있는 이런 AI 지표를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면 지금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가 되어 있는지 스팸을 해놓은 건 아닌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 문자를 먼저 발송을 해주세요. 자, 010-2897-8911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지표 이렇게 두 글자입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으니까 다시 한 번 더 불러드릴게요. 010-2897-8911 문자로 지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지금 영상을 끄시면 AI 지표 못 받습니다. 문자 보내신 분들은 바로 다음 순서로 따라와 주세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을 살짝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댓글을 쓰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댓글을 한 줄 남겨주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저한테 문자 보내신 본인 휴대폰 번호 뒷자리 4개 있죠. 예를 들어서 뭐 1274 문자 완료 이렇게 글을 쓰시면 모든 신청이 마무리가 됩니다. ETF 승인 이후 길고 긴 개미털기가 끝이 나고 비트코인이 상승세에 접어들고 있는데 잡코인들 몇 개 외에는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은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 이렇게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절대 답은 아니고요. 내가 당장 하루 밥값, 커피값 한 번만 아껴서 투자를 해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바로 이 AI 지표 하나만 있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물린 코인은 탈출을 할 때까지 들고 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이런 행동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방송 마치겠습니다. 2024년 하반기 큰 수익으로 따뜻한 연말 맞이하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물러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